그럼 발제를 맡아주신 국회 입법조사처의 김영국 입법조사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조사처 김영국입니다. 법제연구원의 법제 포럼에 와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 섭외를 받았을 때 이제 국회에서 이제 발간되는 국정감사 이슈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국정감사 시즌이 이제 곧 돌아오는데요. 그 시즌에서 그 이제 의원님들이 이제 그 국정 현안에 대해서 질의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수록한 책자가 국정감사 이슈라는 책자인데요. 그걸 보고 저한테 이제 <laughs> 섭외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내용을 쓸 때 이제 그 국회에서 이제 회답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소액 후불 결제랑 바로 쿠팡의 나중 결제 뭐 이거에 대한 회답서를 쓰면서 이제 소액 후불 결제 BNPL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좀 갖게 되었는데요. 이제 쿠팡의 나중 결제를 조금 뭐 말씀드리면 이제 결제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후불 결제랑 좀 저는 처음에 이제 오인해가지고 비슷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쿠팡의 나중 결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회원들을 대상으로 쿠팡에서 이제 회원들한테 혜택을 주는 뭐 이런 형태로 좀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사자 간에 이제 좀 거래 관점에서 이제 회원들한테 혜택을 더 주는 뭐 이런 개념이고, 그러나 이제 BNPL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말씀했는 후불 결제는 이제 BNPL 업체라고 하는 제3자가 개입되어서 운영된다는 점에서 이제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신용카드가 이제 신용카드 사랑, 가맹점, 그리고 이제 소비자 이렇게 3자 구도로 이루어지고 있고, BNPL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3자 구도로 이루어지지 않느냐, 뭐 이러한 점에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발표 주제도 소액 후불 결제의 문제점과 향후 과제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후불 결제, 그러니까 지금 구매해서 나중에 결제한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후불 결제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용카드하고 큰 차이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요즘 금융 혁신이 이제 트렌드인데, 이제 그런 새로운 또 혁신이 이제 우리 금융 시장에서 막 들어오고 있고, 이제 그러한 점에서 기존의 이제 신용카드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러한 금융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떠한 규제를 하는 것이 좋은지, 이러한 문제점이 대한 방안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뭐 마지막에 이제 결론에서 이제 여신 전문 금융업법에 이제 그 소액 후불 결제라는 업을 뭐 스몰 라이센스 형태로 규정하자 뭐 이런 의견을 내긴 했는데 꼭 그게 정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액 후불 결제가 우리 그 금융시장에서 금융 환경하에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규제 테두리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방식으로 하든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으로도 통과돼도 상관없고 여신 전문 금융업법으로 규정해도 상관없는데 이게 더 발전할 수 있는 쪽으로 소비자에게 더 이득을 줄 수 있는 쪽으로 좀 당장보다는 조금 먼 미래를 보면서 규제 형태를 좀 규제 테두리를 좀 만들어가는 게 좀 필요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먼저 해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우리 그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금융위기 그 IMF를 겪지 않았습니까? 그런 와중에서 이제 2002년 전후로 이제 신용카드가 이제 자유화되다시피 해가지고 무분별하게 많이 이제 발급이 되면서 이제 우리 그 성인 중에 이제 4.2장 정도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성인 대다수의 평균 4.2장의 신용카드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그럴 정도로 신용카드가 이제 거의 대중화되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이제 우리 BNPL 같은 경우는 이제 호주랑 미국, 유럽에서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소액 후불 결제라는 거로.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이제 비자 카드를 많이 갖고 있지만 그 서구 쪽에서 신용카드가 먼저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신용카드 발급하는 절차나 과정이 복잡하고 또 엄격하게 이루어져 가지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직장이 없다거나 뭐 고액의 월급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뭐 신용카드 발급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해외 그 호주나 미국이나 이런 곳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20, 30대 젊은 층, 그 MZ세대라고 하죠. 이런 세대들이 그 금융 <laughs> 그 경력도 적고 뭐 소득도 불명확하고 이런 점에서 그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이제 이런 그 시장을 좀 개척하기 위해서 이제 금융혁신하고 연계되면서 BNPL이 많이 활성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나라도 그래서 이제 그 유럽이나 이제 호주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테크 업체 위주로 많이 그렇게 발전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네이버 쿠팡처럼 이제 빅테크 업체 중심으로 이제 그 지금 혁신 서비스로다가 금융위원회 혁신 서비스로 좀 도입이 되고 있는데, 그런 점을 좀 고려를 해봤을 때 이러한 BNPL 서비스가 이제 금융 환경과 역사적 배경이 차이가 있다는 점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발표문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일본의 이제 우리 여신전문금융법과 비슷한 게 할부 판매법인데요. 그 할부 판매법이 통과되면서 소액 후불 결제가 이제 법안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이제 이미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이제 일본의 그런 제도를 유사하게 이제 우리도 한번 여신전문금융법에 이 조항을 두는 것이 어떻겠냐 이런 주장을 제가 좀 펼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일본은 뭐 신용카드가 있긴 하지만 현금 중심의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신용카드가 많이 활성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하고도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또 좀 금융혁신을 위해서는 이 소액 후불 결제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런 방안을 좀 마련할 수 있는데 더 신경을 쓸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내용을 좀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입 현황인데요. 이제 전금법 개정안을 통해서 전자금융거래법입니다. 전금업자의 후불 결제 업무를 허용할 위해서 이제 법안이 이제 세 개가 이제 마련되어, 여러 법안이 이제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제가 좀 살펴보니까 2020년 7월 정도에 이제 그 금융위원회 전자금융과에서 이제 그 소액 후불 결제 개정안을 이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 입법안으로 내게 되면 좀 절차가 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윤관석 의원이 이제 당시 정무위원회 위원장이었는데 윤관석 의원안으로 11월 27일 날 2020년 11월 27일 날 이제 발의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개정 논의가 이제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이제 그 혁신 서비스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제가 여기에는 이제 김병우 의원안 이제 2021년 11월 4일 내용을 좀 보고 있는데요. 주요한 개정 내용을 보면 후불 결제 업무를 전금업체의 겸영 업무로 정의하고 있고요. 대금 결제업자가 금융위 승인 및 요건화 영위토록 규정하고 있고요. 금융 성격인 후불 결제를 금융행사가 아닌 전금업자의 경험 업무로 허용하며 여신 전문 금융권 타금융 법령 적용에서는 적용을 배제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후불 결제 시스템인 신용카드 여전법에서 규율하고 전금업자의 후불 결제는 전금법으로 규율하는 상황이 이제 초래될 수 있는 겁니다. 이 개정안에 의하면.
그리고 이제 정법 개정이 지연되자 이제 금융당국은 간편 결제 활성화 차원에서 후불 결제 업무를 여전법의 신용카드 허가 없이 영위할 수 있도록 혁신 금융 서비스로 지정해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표에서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 카카오페이, 비바 퍼블릭 스토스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이제 서비스 내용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후불형 교통카드이지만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선불 전자지급 수단에서 이제 포인트 잔액 부족 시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로서 월 30만 원 한도 내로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요 이제 금액 30만 원, 15만 원, 30만 원 다 합치면 이제 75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제가 이제 여신금융협회 좀 알아보니까 우리 그 1인당 이제 월 사용액이 한 76만 원 정도 되는데요. 최근 한 3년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요것만 잘 활용을 하면 뭐 신용카드만큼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소액이라는 이유로 독립된 금융업이 아닌 전금법상 겸영 업무로 규율 체계를 성급히 확정하게 됐을 경우 동일한 후불 신용결제 기능 영업행위에 전금법과 여전법이 이원적으로 규제하게 됨으로써 규제 차익이 발생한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금업자랑 카드사 간 공정 경쟁이 불가능하게 된다는 거죠. 전금업자 후불 결제 업무로 인해 금융 안정성이 저해되고 소비자 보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고객 판매 채널이나 정보 독점의 네이버 등 빅테크 사업의 특성상 이제 가격 상승이나 정보 비대칭, 혁신 감소와 같은 독과점 시장 실패 시에 그를 바로잡을 수 있는 수단이 부재하다. 이제 이런 점을 지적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금법 개정안에 이제 소액후불 결제 업무는 신용카드업과 다르다고 설명하고 있지만 직접 신용경매를 한다든가 무이자 외상거래 등 본질적으로 동일하며 소비자 입장에서 신용카드와 구조적인 차이가 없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여기 이제 그림 두 걸 비교를 해보더라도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거래는 이제 신용카드 같은 경우도 가맹점과 소비자가, 그리고 이제 네이버 후불 결제 같은 경우도 네이버 페이와 가맹점과 소비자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대금 지급은 이제 카드사랑 네이버 파이낸셜에서 바로 지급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소비자가 이제 이에 대해서 신용 공용하고 이용대금 후불을 할, 뭐 이런 상황인데요. 구조적으로 이제 비슷한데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이제 네이버 후불 결제 같은 거는 이제 바로 결제를 해준다는 거죠. 이제 소비자가 이제 거래를 한 거에 대해서 네이버 파이낸셜 바로 결제를 해준다는 건 차이점이 있고, 다만 이제 네이버페이나 가맹점, 네이버페이 가맹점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수료를 더 많이 내는 거죠. 한 3배, 신용카드랑 비교했을 때 한 3배 정도 더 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보기에는 이제 사실상 신용카드업의 신용 판매와 동일하며 법적으로 소액 후불 결제는 일종 여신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금업체 소액후불 결제 카드사의 후불 신용결제와 동일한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여전법상은 신용카드업은 후불 신용결제 기능의 중요성에 기인해 엄격한 규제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설립 허가제, 카드 수수료 규제, 강력한 건전성 및 영업행위 규제가 있습니다. 전금법 개정안에 의하면 여전법 적용 중 타 금융 관련 법령을 배제하고 있고요. 이제 <clears throat> 카드회사가 적용받는 수수료 규제 및 건전성 영업행위 규제를 모두 적용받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그 카드사는 여전법에 따라 카드 수수료율이나 대손 충당금 등 규제와 금융 소비자보호법에 따라 소비자 보호 규제 등 강한 규제를 받지만 전금업자들이 수행하는 후불 결제 업무에 관한 규제는 없는 상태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여전법과 이제 전금법 개정안 주요 비교를 좀 했는데요. 진입 규제, 영업 운영 규제 이렇게 있습니다. 여전법은 허가제이지만 전금법 개정안은 대금 결제업 등록 후 금융위 승인으로 바로 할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제 재무 건전성 부분에 있어서도 전금법 개정안에는 별도의 규제가 없습니다. 대주적정성 부분에 있어도 전금법 개정안은 충분한 출자 능력과 건전한 재무 상태 및 사회적 신용을 갖출 것이란 추상적인 내용만 좀 제시하고 있고요. 또 회원 모집 <clears throat> 영업 운영 규제에 있어서도 회원 모집 관련 규제가 없고 가맹점 모집만 일부 규제하고 있습니다. 상품 서비스 판매 및 운영 규제에 있어서도 여전법과는 다르게 이제 그 규정이 명확하지, 규제가 좀 약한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가격 통제 관련된 규제가 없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규제 사각지대로 인해 이제 소비자 피해 문제가 우려되고 있는데, 뭐 지금 신문 기사, 언론 기사를 좀 제시했는데요. 이제 이 규제 사각지대로 인해서 소비자가 이제 피해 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와 같이 전금업법은 수수료 규제 미적용 시 다수의 가맹점 모집을 위해 혜택을 부여한 후 독과점적 지위가 확보되었을 때 고율의 수수료 부과하는가 가능하여 가맹점 부담이 증가할 우려가 있다. 이런 내용을 좀 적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탱크사 후불 결제의 불법적인 이용 우려, 일명 페이깡이 신종 불법 현금 유통 방식으로도 악용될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적시했습니다. 향후 논의 사항입니다. IT 기술, 디지털 경제 활성화로 사실상 여전법상 신용카드업을 영위하며 관련 규제를 회피하는 후불 결제 수단의 보급 확산 가능성이 있다. 전금업자는 후불 결제 한도 증액 요청과 성금의 후결제 서비스 등 후불 기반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된다. 궁극적으로 여신 업무를 하겠다는 그런 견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현재 기준으로 판단하기보다 향후 후불 결제의 발전 확대 가능성 및 경제 주체 등의 실생활에 미칠 영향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규율 체계를 좀 확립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의견을 갖고 있고요. 전금법 개정안뿐 아니라 대표적인 후불 결제 시스템인 신용카드업을 규율하는 여전법을 포함하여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안정 및 소비자 보호를 위해 여전법 측에서 일원화에 규율하되 신용카드업보다 완화된 소액 후불 결제업 도입 등 일부 보완하여 동일한 행위는 동일하게 다른 것은 다르게 규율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기본 방향은 여전법 내 그 스몰 라이선스 형태 소액 후불 신용결제업으로 도입해서 최소 자본금 및 소액 후불 한도 등에 대한 별도 기준을 적용하고 영업 건전성 부분에 있어서도 후불 신용결제이나 소액인 점을 고려하여 영업 운용 행위 규제와 건전성 규제는 일부 완화에 적용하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의 소액 후불 결제업 도입된 것도 좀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지급결제 사업의 경쟁과 혁신 촉진을 위해 각종 규제 개혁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소비자 및 가맹점 권익 보호와 관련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참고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이제 할부 판매법 입법례는 소비자 보호 기능을 유지함과 동시에 규제 차익을 방지하고 후불 결제를 규율하는 기존 법 체계인 할부 판매법의 틀 안에서 규제 유연성을 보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신규 사업자에 대한 특례 조치를 최소화함으로써 금융 소비자에게 미칠 수 있는 부정적 영향을 줄이고 동시에 규제 차익을 방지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 입법 내 일본의 소액 결제 도입을 위한 할부법 개정안에 대한 이제 도입 배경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IT 기술 발전을 비롯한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업태별 규제 체계에서 기능별 횡단적 금융 규제 체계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를 했고요. 그러니까 규제 체계가 이제 신용카드 관련 통합법령 존재하지 않고 업무 내용에 따라 근거 법령이 상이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제 은행은 은행법, 자금이동업자는 자금결제법 규제가 되고 있고요. 동일한 송금 서비스라도 은행은 면허제, 자금이동업자는 등록제, 자금이동업자는 송금액 상한 규제가 있습니다. 일본의 지급결제 관련 법칙의 요약은 이제 그 표로 대신하겠고요. 현 지급결제 규제 체계가 동일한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업태에 따라 규제가 상이한 점, 동일한 기본 개념과 법칙이 존재하지 않는 점 등 환경 변화에 적합하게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인지되었고, 그래서 횡단적 금융규제 체계 방안을 해서 소액 후불 서비스 도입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이제 그 소액 후불 도입을 한 할부 판매법 개정 내용은 이제 아래와 쭉 같고요. 2020년 6월 24일 개정 할부법이 공포되었고 1년 후에 시행되었습니다. 여기 스몰 라이선스 도입이라든가 진입 규제라든가 신용 한도라든가 사후 조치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 만약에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도입할 경우에 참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이제 뭐 이걸 간단히 썼는데요. 이제 현재 국회에 이제 발의된 정금법 개정의 논의가 이제 진행되지 않고 있고, 금융위원회에서도 이제 그 여전법과 전금법 양법에서 규율하는 방안을 각각 검토하고 있으므로 금융당국의 일원화된 방향이 아직 정리되지 않은 것으로 이제 파악하고 있습니다. 금융안전 및 소비자 보호를 위해 여전법 체계에서 일원화에 규율하되 신용카드법보다 완화된 소액 후불 결제법 도입 등을 일부 보완하여 동일한 행위는 동일하게 다른 것은 다르게 규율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나라 여전법과 성격이 유사한 일본 할부 판매법에서는 소액 후불 결제를 스몰 라이선스 형태로 도입하고 있으므로 소비자 보호와 IT 업체의 금융 진출 용이를 위해서라도 여전법에서 규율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저는 뭐 이 생각이 제가 확고부동한 건 아니고요. 우리 <laughs> 토론해 주시는 우리 세 분께서 의견을 좀 주신다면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뭐 의견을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하여튼 우리 금융 혁신을 위해서, 우리 금융 발전을 위해서 좋은 방향으로 규제 체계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